다양한 분야의 과학 이슈를 과학 기자의 시각으로 자세히 들여다보는 사이언스 취재파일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양훼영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오늘은 조금 어렵고 약간은 생소한 이야기를 좀 준비해 왔습니다.
네.
네.
바로 이 카이랄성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예.
그러니까 카이랄이라는 성질, 특성을 가지고 있는 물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의약품 개발에 있어서 이 카이랄성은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음.
지금까지는 이 카이랄성 분자를 구별하기 쉽지 않았다는 게 문제였는데요.
네.
그런데 국내 연구진이 특별한 도구 없이도 눈으로 쉽게 카이랄성을 구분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오늘 이와 관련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선 용어부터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카이랄성, 그러니까 그 성질이라는 게 뭔가요?
네, 이 쉽, 어, 우선은 이 카이랄성이 영어 단어로 보면은 chirality라는 영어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한글로 하면 거울상 이성질체라고
음.
예.
보면 돼요.
어, 네.
분자식은 같지만 구조가 다른 화합물을 말하거든요.
네.
가장 쉬운 예가 우리 손입니다. 바로
네.
음, 네.
이 오른 왼손, 오른손 이렇게 손을 두 가지의 모습을 봤을 때 같은 모습을 하고 있죠.
네.
그리고 실제로 겹쳐보면 같습니다.
네. 네.
하지만 회전을 해서 만약에 똑같은 방향으로 겹쳐보려고 하면 이렇게 겹쳐지지가 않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어, 네.
거울에 비친 모습은 같지만 겹쳐지지 않는 분자, 이거를 거울상 이성질체, 이 카이랄성 분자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카이랄성 분자는 구별하는 방법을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 우선 빛을 시계 방향으로 회전시키는 분자라고 하면 오른손 분자 혹은 D 거울상 이성질체라고 부르고요.
어.
반시계 방향으로 빛을 회전시키면 왼손 분자 L 거울상 이성질체라고 부릅니다.
음. 네.
여기서 D는 라틴어로 오른쪽을 의미하는 덱스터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아, 네.
음.
또 두 번째 방법은 카이랄 중심에 나타나는 치환기들의 삼 차원적인 배열에 따라 R형, 뭐 이제 S형 이런 식으로 구별하기도 합니다.
네.
아.
그렇다면 이 카이랄성 분자에는 뭐가 있을까요?
네, 우선 예를 들어야 조금 더 이해하시기가 쉬울 것 같은데, 가장 쉬운 건 포도당이 있습니다.
네.
이
음.
어.
포도당이 카이랄성 분자거든요.
네.
탄수화물을 분해해서 최종적으로 얻는 단당류, 이 포도당을 글루코스라고 우리가 하는데, 이 글루코스의 동의어가 덱스트로스라고 합니다.
네.
이게 오른쪽에 있는 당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포도당을 분자식으로 표현할 때는 디글루코스라고 쓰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런데 이 자연계에서 존재하는 포도당은 디글루코스뿐이고요. 합성 과정에서는 L-글루코스라는 게 인위적으로 만들어집니다.
네.
이 L-글루코스는 몸속에서 소화되지 못하고 열량도 없는 글루코스라고 합니다.
어.
이 또 다른 거는 과일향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레몬향과 오렌지향인데요. 아로마의 일종인 리모넨 분자의 카이랄성 분자를 찾을 수 있는데, S 리모넨은 레몬향을 내고 R 리모넨은 오렌지향을 낸다고 합니다.
어.
또 다른 예로는 이 아스파탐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아스파탐은 설탕의 약 이백 배의 단맛을 내는 인공 감미료입니다.
화학 구조 안에 당을 포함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최근 저칼로리 음식이나 음료에 많이 첨가되는 설탕 대체제이기도 한데요.
네.
그런데 이 아스파탐도 카이랄성 분자라서 L-아스파탐은 단맛을 내는데 D-아스파탐은 쓴맛을 낸다고 합니다.
네. 아, 설명을 들으니까 정말 신기한데, 그러니까 재료가 같은데 이게 이제 구조가 다르다고 해서 완전히 다른 성질을 갖는다는 거잖아요.
그쵸.
아, 정말 신기한데요. 자, 그런데 실제로 이 카이랄성의 중요성을 확인한 사건이 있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탈리도마이드 사건입니다.
음.
이게 이제 천구백오십칠 년에 독일의 한 제약사, 이 그루넨탈이 개발한 진정제 중 하나인데요.
네.
원래는 이 회사가 항생제를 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에 새로운 경련 진정제를 개발을 하던 중 탈리도마이드를 발견을 했다고 합니다.
음.
회사는 쥐와 토끼 등의 동물 실험을 통해서 이 탈리도마이드가 무해하다는 걸 확인하고 판매를 시작했죠. 이 약은 처방전 없이는 살 수 없었던 약임에도 불구하고 진정 효과보다는 사실 임신부의 입덧을 줄여주는 효과가 소문이 나서 당시 유럽 전역에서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음. 음.
하지만 출시되고 약 오 년 후 탈리도마이드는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키면서 판매 금지 처분을 받았는데요.
네.
이 탈리도마이드를 복용한 임신부들이 팔다리가 아예 없거나 짧은 신생아들을 낳았기 때문입니다.
어.
이런 끔찍한 부작용이 일어난 이유 무엇이었을지 살펴보니 바로 탈리도마이드 분자의 카이랄성 때문이었습니다.
예.
이 탈리도마이드 분자는 R형과 S형으로 구분되는 카이랄성 분자였는데요.
음.
R형은 분명 진정 및 수면 작용 효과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S형 탈리도마이드가 혈관 생성을 억제하는 부작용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예.
그래서 태아가 필요한 영양분을 혈관으로부터 공급받지 못하고 제대로 성장하지 못한 이 팔다리가 없거나 짧은 아이들이 태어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음. 네, 방금 전에 설명해 주실 때 영상으로도 나갔는데요.
아.
영상을 보니까 카이랄성을 좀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이 사건 이후 의약품 개발에 있어서 카이랄성을 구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졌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거 학계에 따르면 지금 현재 전체 의약품의 한 절반 정도가 카이랄성 물질로 만들어진 카이랄 의약품 이렇게 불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음.
그중 일부는 뭐 탈리도마이드처럼 이 아주 위험한 카이랄 분자로 만들어질 수도 있는 건데요.
네.
실제로 결핵 치료제 성분인 에탐부톨의 카이랄 분자는 실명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고요. 관절염 등 이 염증 치료제 성분으로 쓰이고 있는 나프록센의 경우는 이 카이랄 분자가 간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아, 네. 그렇다면 아예 그 분자를 합성할 때부터 카이랄성을 조절해서 만들 수는 없는 건가요?
음.
어, 뭐 한쪽 방향의 분자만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분자를 합성한 후에 효과가 있는 쪽만 분리해서 물론 쓸 수는 있습니다.
네.
문제는 내가 원하는 방향의 카이랄성 분자를 선택해서 합성하거나 자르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건데요.
음, 네.
이 원하는 카이랄성 유기분자를 합성하려면 그동안은 뭐 금속이나 이 생체 촉매라고 할 수 있는 효소가 필수적으로 필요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아주 복잡한 화학 반응을 거쳐야 했거든요.
네.
그런데 제삼의 촉매라고 불리는 비대칭 유기촉매가 개발된 이후에 현재는 지금 과거보다 아주 빠르고 저렴하게 또 친환경적인 아주 다양한 유기합성 반응을 반응이 가능해졌습니다.
네.
이 비대칭 유기촉매 개발의 공로로 베냐민 리스트 독일 막스 플랑크 석탄 연구소장과 데이비드 맥밀런 미국 프린스턴대 교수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노벨 화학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음.
또 지난 이천이십 년 기초과학연구원의 분자활성 촉매 연구단, 촉매 반응 연구단에서는요, 두 개의 카이랄성 분자 중 한 종류만을 선택적으로 합성하는 새로운 촉매를 또 개발했다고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예.
이 연구진은 카이랄 다이마, 다이아민 골격을 이 포함한 이 이리듐 촉매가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정확도로 거울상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을 했고요.
음.
이를 이용해서 의약품의 필수 재료인 락탐을 원하는 방향으로 만드는 데도 성공했습니다.
네, 그 원하는 카이랄성 분자를 합성하는 방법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미 합성한 분자가 어떤 방향의 카이랄성 분자인지 구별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카이랄 분자가 얼만큼 들어있는지 등을 측정할 수 있는 기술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분자의 카이랄성을 분석하는 거 뭐 물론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까지는 이 다른 방향으로 회전하는 빛을 얼마나 흡수하는지에 따라서 카이랄성이 어떤 방향인지를 분석을 했습니다.
네.
하지만 이 분석법을 하려면 이 빛의 크기에 비해 분자가 사실 너무 작거든요. 그래서 상호작용이 충분히 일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고농도의 시료를 써서 이 분석법을 써야 하는데 이렇게 되면 고농도 시료를 만드는데 뭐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고 측정 시간 또한 오래 걸렸다고 합니다. 또 이 방법은 이 자외선 영역의 빛을 이용하기 때문에 시료가 손상되는 단점도 있었다고 하고요.
음.
이 카이랄성 검사 장비가 아주 비싸기 때문에 또 의약품의 가격을 높이는 하나의 요인이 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음.
네. 그런데 이번에 국내 연구진이 이런 고가의 장비 없이도 육안으로 카이랄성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개발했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 서울대 남기태 교수팀이 고려대 이승우, 박규환 교수와 공동으로 이 육안으로 분자의 카이랄성을 쉽게 구분할 수 있는 분석 시스템을 개발해서 국제학술지 네이처에 발표를 했는데요.
네.
이 핵심은 카이랄성 구조에 반응하는 금 나노 입자를 일정하게 배열한 것이었습니다. 연구진은 고분자 기반의 나노 구멍 격 구멍 격자를 이용을 해서 금 나노 입자를 주기적으로 배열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빛과 분자 간의 상호작용이 극대화되기 때문에 방향성에 따라 이 가시광선 중에 특정한 빛만 나와서 눈으로 쉽게 카이랄성을 구분할 수 있죠. 지금 보시는 거는 두 가지 투명한 액체예요.
네.
눈으로 보면 별 차이는 없는데 이거를 개발한 시스템에 넣으면 왼손 분자는 보라색, 오른손 분자는
네. 어.
음.
빨간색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연구진은 색깔에 따라 카이랄성 분자의 방향을 파악하는 것은 물론이고 농도 차이를 비교하면 각각의 카이랄성 분자가 얼만큼 들어있는지도 파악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는데요.
음.
연구진의 설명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그 카이랄성을 가지고 있는 금 입자와 그 빛의 상호작용을 어, 이해하고 이 주변에 그 분자가 있는 것에 따라서 이 색깔들이 달라지는 것을 어, 의미를 파악을 했고요. 어, 저희는 이 기술이 어, 이런 학문적인 발견을 어, 뛰어넘어서 앞으로 또 새로운 산업을 만드는 데 활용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활용처는 어, 의약, 어, 새로운 약품들을 개발한 것뿐만 아니라 어떤 환경 관련된 센서들, 어, 이런 뭐 의학과 환경 분야의 새로운 센서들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연구진은 개발한 분석 시스템이 눈으로 쉽고 빠르게 분자의 카이랄성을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의약품의 카이랄성 분석은 물론이고 분석학이나 진단학 등 다양한 산업에 활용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카이랄성을 쉽게 구분하게 된다면 의약산업 효율과 정확도가 높아져서 뭐 약값도 저렴해지고 또 부작용도 줄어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양훼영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